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왕으로서 제시하고 있고 마가복음은 종으로 제시하고 있으며 누가복음은 인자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반면 요한복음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바로 온 세상을 위하여 기록된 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곧 나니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그대로 쓰셔서 나는 생명의 빵, 세상의 빛, 양들의 문, 선한 목자, 부활, 생명, 길, 진리, 생명, 참 포도나무라고 자신을 지칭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사용되는 단어가 나는 곧 나니라, I am that I am에서 쓰셨던 바로 그 I am입니다. 요한복음은 사복음서 가운데 네 번째 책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성경 스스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다만 이것들을 기록한 것은 너희로 예수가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요 또 믿음으로써 그의 이름을 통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은 기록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들에게는 좋은 소식, 즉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은 구원의 복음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죄인들의 혼을 그리스도께로 이겨옴으로써 사람들을 거듭나게 하고 구원받게 할 때 그 죄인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성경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에는 이러한 좋은 소식, 복음이 가득 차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에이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 사이에 기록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부터 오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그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느니라. 만물은 그에 의하여 지음바 되었으며 이미 지음받은 것 가운데 그가 없이 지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 빛이 어두움 속에 비치어도 어두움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더라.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은 참으로 장엄하기 그지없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과 같은 맥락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도 생명의 말씀에 관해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계신 분이십니다. 우주의 시간도 공간도 시작되기 전에 그 영원한 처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태초부터 계셨습니다. 이 영원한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셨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태초부터 계셨고 우리가 들었으며 우리 눈으로 보았고 주목하여 살폈으며 우리 손으로 직접 만졌던 생명의 말씀에 관해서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태초에 계셨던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본인이 하나님 자신인데 어떻게 하나님과 또 함께 계실 수 있습니까? 요한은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생명이 나타나심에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였으며 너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보여주었으니 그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으며 우리에게 나타나셨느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생명이 아버지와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이셨던 말씀이 태초부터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말씀 하나님이 바로 아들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입니다. 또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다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참되신 그분을 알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참되신 그분 곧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노라. 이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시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즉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하나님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습니다. 말씀으로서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아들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와 더불어 삼위일체의 한 분이신 아들의 존엄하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이 말씀은 고딕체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첫 글자를 대문자 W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말씀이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위대하신 말씀이신 하나님을 놓고 사람들은 여기가 잘못되었다, 저기가 잘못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변개시키고 믿지 않습니다. 입으로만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여기가 잘못되었고 저기가 잘못되었다고 함부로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제 마음대로 여기저기 뜯어고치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이시고 영원한 생명이시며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자신이 하나님이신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뜯어고치는 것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영원 전부터 예수님께서 계셨다는 것과 그리고 삼위일체의 제이격으로서 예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말씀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곧 말씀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타나심 그 자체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곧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스스로의 모습을 인간에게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말씀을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며 처음과 마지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알파는 알파벳의 첫 글자이고 마지막 글자가 오메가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씀은 하나님께 하신 모든 말씀들이 곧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 즉 대문자 W로 시작하는 워드, 한글로는 고딕체로 되어 있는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소문자 W로 시작되는 워드와 어떤 관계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 간의 어떤 관계와 유사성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은 모두가 다 두 가지 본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자로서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인간으로서의 본성은 성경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인자로서의 본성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서의 본성을 성령으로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성경 또한 하나님의 본성이신 성령님을 그 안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 모두 사랑과 증오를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또 성경을 사랑합니다. 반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오하고 또 성경도 증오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은 둘 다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냉대받고 거부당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거절하고 내 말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말한 그 말이 그 사람을 마지막 날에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또한 사람의 혼을 구원할 수 있는 심겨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심겨진 말씀은 소문자 W로 표기된 기록된 성경 말씀을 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고 성경 역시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사시는 것처럼 성경 역시 영원히 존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들은 결코 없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이 갖는 유사성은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 둘 다 마지막 날에 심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심판자이십니다. 말씀 또한 심판자입니다. 내가 한 그 말이 그를 마지막 날에 심판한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못 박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대문자 W로 시작되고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분과 소문자 W로 표기된 기록된 말씀, 이 둘은 사람이면서 하나님입니다. 본성적으로 양면성이 있습니다. 심판자로서의 특성을 가지고 계시고 영원성과 사람들에게 애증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신 말씀과 성경에 기록된 말씀, 이 둘은 참으로 비슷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둘의 차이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 둘을 서로 뒤바꿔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성경을 숭배하는 것이라고 비난합니다. 그러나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은 교육을 숭배하는 교육 숭배주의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교육 만능주의자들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그들은 세상 교육으로 인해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교육을 우상 숭배하는 자들입니다. 교육으로 망가진 자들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칠 절에서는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이 파라오를 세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목적을 위하여 내가 너를 세웠으니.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을 하는데 그 목적을 위해서 내가, 즉 성경이 너, 파라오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파라오를 세운 것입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당시에 그 민족을 이끈 것은 사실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출애굽을 하려고 파라오와 맞섰을 때 그 당시에 성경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로마서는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한 이 자체의 내용이 나중에 모세가 기록하고 나서 성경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당시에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했다. 이 말은 뭔가 다른 뜻이 있습니다. 사실 그때 파라오에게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통해서 너에게 나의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선포되게 하려고 내가 너를 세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모세가 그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모세의 기록을 인용하면서 하나님 대신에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하실 것을 미리 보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하기를 네 안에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고 하였느니라. 언제 성경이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했단 말입니까? 아브라함 시대에 성경이 있었습니까? 창세기 그 어디에도 성경이 아직 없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욥기에서도 성경은 아직 이 지구상에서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성경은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한 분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며 네게 복을 주고 네 이름을 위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되리라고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모세가 이것을 기록해서 창세기에 담아놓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람들에게 이 성경 기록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하셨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성경이 전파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성경을 서슴없이 서로 바꾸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뭐뭐 했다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뭐뭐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성경으로, 성경을 하나님으로 바울은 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성경책 그 자체가 하나님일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불태울 수 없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불태우는 것과 같기 때문이다. 사실 이것은 올바른 말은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지 결코 그 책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책 그 자체는 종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존귀하게 받아들이는 자들이지 종이 자체를 숭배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성경책 한쪽을 찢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찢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어디에 놓았다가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이 이렇게 몇 군데에서 하나님과 성경을 상호 대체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말씀하신 하나님 자신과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동일시하는 데는 좀 무리가 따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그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느니라. 만물은 그에 의하여 지은 바 되었으며 이미 지음받은 것 가운데 그가 없이 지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 이 구절에서도 말씀이 사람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이 말씀, 그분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창조물도 이 말씀 없이 만들어진 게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삼위일체, 삼위의 하나님 모두가 이 창조 사역에 함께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창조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를 시작하셨을 때 성령님께서도 거기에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표면에 거니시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에 의해서 하늘들이 지음을 받았으며 그것들의 모든 군상도 그의 입김으로 되었다고 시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이 그의 입김으로 되었습니다. 주의 말씀, 주의 입김, 주의 영, 즉 성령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을 볼 때 분명합니다. 이는 만물이 그에 의하여 창조되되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보좌들이나 주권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그에 의하여 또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이라. 문맥적으로 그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 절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참된 생명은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영적 생명이든 생물학적 생명이든 모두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영적 생명뿐 아니라 육체적 생명의 온천 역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에서 여자가 아이를 낳으려면은 하나님께서 여자의 태를 열어주셔야 한다는 표현을 여러 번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인의 태를 닫으시면은 그 여자는 어떻게 해도 아이를 결코 낳을 수 없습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이제 자기의 종을 삼으시려고 태로부터 나를 조성하신 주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오 절에서는 한나에게는 값진 부분을 주었으니 이는 그가 한나를 사랑함이더라. 그러나 주께서는 그녀의 태를 닫으셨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태 속에서 만드신 분께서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겠느냐. 이렇게 육체적인 인간의 생명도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시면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영적인 생명과 더불어서 영적인 빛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적 세계의 빛이시고 예술 세계의 빛이시며 신앙 세계의 빛이기도 하십니다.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입니다. 이 빛 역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빛이 어두움 속에 비치어도 어두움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더라. 오 절입니다. 여기서 비치다는 표현이 영어에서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빛이 지금 어두움 속에 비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이 빛이 비쳤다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현재 그 빛이 비치고 있습니다. 세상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는 참 빛이 있다고 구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빛은 과거에 이 세상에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에 그 빛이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지금까지 어두움 속에 비춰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두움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 빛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은 그 빛을 깨닫더라도 그 빛을 미워하고 피합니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참 빛을 미워하고 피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빛으로 오지 아니하기 때문에 자기 행위가 드러나는 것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을 비추시는 빛이십니다. 생각이 바르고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 빛으로 나와서 이 빛 가운데서 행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라오는 사람은 결코 어두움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하시더라. 성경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이 빛 가운데서 교제합니다. 빛 가운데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사람들의 죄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올라가셔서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영적인 빛은 지금도 끊임없이 세상을 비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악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그 빛으로 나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구원받기 원하지 않으시면은 그것은 그 사람이 빛보다는 어두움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는 것은 본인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이런 구원받지 않은 주위의 사람에게 너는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거야. 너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너가 악하기 때문이야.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은 충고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아마 주위의 친구들이 다 떠나가 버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위의 사람들에게 누구에게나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은 왜 아직도 구원받지 못했습니까? 당신이 어두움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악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 중에서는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냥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그 사람은 악한 마귀를 따르는 보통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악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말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악한 마귀가 선한 일을 하지 못하도록 그 사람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이런 말을 했을 때 그래도 친구가 되고 싶다고 하는 사람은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악한 친구는 없습니다. 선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옵니다. 적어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면 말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거나 어렸을 때부터 그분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주위에 하나도 없다면은 그리스도께 나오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정말로 악한 사람이 아니라면은 여러분은 반드시 주 예수 그리스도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지 않은 분들은 지금 이 시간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서 그분의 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